사탄 들렸네? 사탄 들렸어. 지금 테슬라를 못 믿는 겁니까?
야,
사탄 들렸네요, 지금. 테슬라를 의심하는 겁니까, 지금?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정말 대화가 안 통해.
<laughs>
테슬람들이랑은 대화가 안 통한다. 어?
일론머스크가 지분 판다고 해가지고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여태까지 되게 많이 팔았잖아.
어,
어제 싹 봤어. 일론머스크 팔았던 날 테슬라 주가 올랐던 날도 있어.
어. 엄청 빠졌어.
어? 사탄 들렸어? 사탄 들렸어 진짜?
아, 진짜 왜 이래, 정말.
우 to the 영 to the 우.
그게 뭐야?
어? 이거 몰라?
응.
나도 모르는데 이건 아는데.
우 to the 영 to the 우? 이게 뭐야?
어. 동 to the 구 to the 라미 하. 이거 몰라?
동 to the 그 뭐?
동 to the 우 to the 영 to the 우, 동 to the 그 to the 라미.
동그라미? 어. 아, 동그라미.
어.
우영우 동그라미. 다시 해봐.
어. 우 to the 영 to the 우
동 to the 구 to the 라미.
우 to the 영 to the 우.
하.
동 to the 구 to the 라미.
<laughs> 뭐 이런 게 있어.
이거는 봤어.
어.
진짜.
야, 우영우가 넷플릭스 실적 다 끌어올렸대.
왜? 그러니까 들었어.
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진짜. 난 처음에 우리나라 그냥 그 미디어들이 그냥 그거를 조금 과장해서 기사로 썼나? 그냥, 그러니까는 국뽕 차오르게 하려고 그랬는데 보니까 넷플릭스 거기 문서에 일었었던 거지?
아니야, 그거 나와 있어. 있어. 어, 대박이지 진짜.
대박이다.
4억 시간이래, 4억 시간.
4억 시간?
음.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되지 않네요.
그러니까 나도 어느 정도 가늠이 되지 않은데 지금 현재까지 수리남이 뭐 1억 몇 시간이라 하더라고.
어, 음,
그러니까 수리남보다 3배 정도. 그리고 어쨌든 오징어 게임은 뭐 넘사벽이던데 그냥 넷플릭스 역대 그냥 1위야 그냥.
오징어 게임이 최고 아니야? 어, 아, 그래?
음. 비교가 안 되더라고 오징어 게임은 보니까.
대박이다. 수리남이 더 재밌는데.
<laughs> 나도 수리남도 재밌게 봤거든. 나
난 오징어 게임은 난 다시 뭐 또 보고 싶지 않더라고.
그래? 나는 그리고 또 그거 뭐냐 킹덤도 재밌게 봤어. 킹덤.
아, 난 안 봤어. 보다 말았어.
그거 되게 재밌어 킹덤.
난 좀비가 싫어, 좀비.
아, 너 좀비 영화 별로 안 좋아하잖아.
난 좀비가 너무 무서워.
지금 우리 학교도 재밌어.
그것도 좀비잖아.
어, 그것도 재밌어.
무서워.
그 다음에 또 봤던 게 오징어 게임.
지옥.
너 오징어 게임 안 봤잖아, 그지?
그러니까 보다가 나는 그렇게 딱히 막 재밌지가 않아.
보다가 재미없다고 안 봤잖아.
그래서 안 봤고.
보다가 재미없는 게 아니라 네가 유튜브나 그런 걸로 너무 스포일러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어.
어, 어. 난 오징어 게임 스포일러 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 너 이미 뭐 그 할아버지가 그 다 제작한 거라고 다 그거 알고 있잖아.
어. 아, 그거는 알고 있지.
그러니까 그러면 재미가 없지.
음. 수리남은 알아도 재밌어.
아, 수리다.
난 수리남 이제 성대모사 하는 사람까지 찾아보게 그런 지경에 이르렀어. 너무 재밌어서.
아, 맞아.
너무 잘해. <laughs> 너무 재밌어. 병기태가 너무 좋아.
팍 하고 사탄 들렸네 이러면서 막 어?
진짜.
사탄 들렸어?
너무 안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다른 거 아닌데?
진짜. 어? 오늘 소세지 좀 구워라. 짠슨빌로다가.
그만 튀기고 소세지나 좀 가져오라. 짠슨빌로다가 어?
어, 짠슨빌로다가 소세지 좀 구워라.
어, 어, 재밌게 봤어 진짜 수리남.
맛있겠다. 하여튼.
재밌어. 그랬구만. 대단하다, 근데 진짜.
어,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이렇게 우리나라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정말로 컨텐츠 하나를 잘 만들어 놓으면은 이 회사의 그런 실적을 좌지우지 할 만큼 그게 된다는 게, 그러니까 진짜 이게 컨텐츠의 힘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거야.
음, 음, 맞아. 어, 진짜 무서운 것 같아.
어, 진짜 무서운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컨텐츠 하나 잘 만들어 놓는 게. 대대손손 먹고 살겠네.
그러니까.
응?
야, 넷플릭스는
이 컨텐츠를 좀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데 말입니다.
우리나라한테 뭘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안 돼. 일단은 실적 올려야지. 어, 지금 다시 예전에 잃었던 그 뭐야. 그 이것도 구독자라 그러나? 구독자랑 그런 걸 많이 끌어올렸다는데 빨리 이렇게 해서 또 다시 정상화 시켜야지.
어.
넷플릭스가 많이 떨어졌었잖아.
아, 넷플릭스가 약간 자체 그런 이제 구독자 수를 전망, 3분기 전망했었는데, 그게 한 뭐 100만 명 정도 증가를 할 것으로 내다봤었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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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 아시아 지역에서만, 그러니까 뭐 4개 국가로 나눈대.
응.
뭐 캐나다, 미국 합쳐서 뭐 하나, 그다음에 뭐 아시아권 하나, 그다음에 뭐 남미, 뭐 이렇게 유럽, 아프리카에서도 이렇게 4개로 나누는데, 아시아 지역에서만 가입자 수가 그 자기 전망치보다 더 많이 늘어난 거야.
미주, 어, 어, 유럽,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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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100만 명보다 더 많이 늘어난 거야. 아시아 지역에서만.
음.
그게 우영우란 그게 우영우 때문에 덕을 봤다라는 얘기가 있어.
아시아가 인구가 많잖아. 그러니까 구독자가 늘고 걔네가 우영우를 시청했나 보네. 걔네가 트래킹해본 결과.
어,
대단하다. 우리 안 봤잖아.
우영우. 어, 한번 볼까?
그 되게 재밌다고는 했는데, 어, 난 딱히 안 봐가지고, 되게, 되게 신드롬이기는 했지.
응, 나도. 어, 어.
되게 대단하다. 그렇게 컨텐츠 하나의 힘이.
그러니까 그 배우 이름 누구지? 박은빈?
박은빈.
그다음에 또 그 여자가 주현영? 주기자, 주기자.
어, 주기자, <laughs> 주기자, 어, 주기자.
SNL에서 참 되게 잘했었잖아.
어, 주기자도, 어, 재밌었지.
그다음에 거기 내 친구 되게 비슷하게 생긴 애 나오잖아. 그 변호사 안경 쓴 사람, 뿔테 안경 쓴 사람.
아, 아, 맞아. 아, 뭐지? 그 사람? 그 사람 집 되게 좋아.
아, 그래?
어, 집이 되게 화제였어.
어, 진짜 떴다, 진짜. 어쨌든 진짜 K 콘텐츠의 K 드라마의 위상을 한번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 뭔가 아침에 이게 넷플릭스 주가, 넷플릭스는 우리가 실제적으로 투자하지 않잖아.
음,
그러니까 직접적인 투자를 하지 않고 우리가 이제 불주라는 걸 통해서 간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불주도 어제 본장에서 올랐던 것보다 F장에서 더 올랐더라고.
그치, 그치. 음,
물론 뭐 이만큼 올랐지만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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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주가가 올라서 기분 좋은 게 아니라 뭔가 국뽕 차오르더라고. 국뽕 차오르더라고.
맞아. 나 국뽕 차오르는 거 좋아해.
어, 그래가지고, 아, 정말 한국인이라는 걸 정말 좀 대단하다 생각하고 그래가지고, 점심에 순대국밥 없대, 오늘.
아, 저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가야 되거든요, 지금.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저 진주 목걸이 두른 거 안 보이세요?
아, 진짜요?
약속 있습니다.
아, 그럼 저 혼자 먹어야겠네요, 순대국밥은.
네.
혼자 국밥 먹을게요, 그러면 저 혼자.
국밥에 소주 한 잔. 아니, 근데 진짜 그 넷플릭스가 보니까 13% 정도 넘게 올랐더라고, 애프터장에서. 그래서 내가 딱 보는 순간, 아, 어닝 잘 나왔구나.
어, 14. 몇 퍼센트 올랐어. 음,
그래가지고 봤더니 EPS가 완전, 완전 어닝 서프라이즈급으로 잘 나왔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revenue도 늘었지만 EPS가 완전히 되게 높게 나왔고, 그러면서 이제 뭐 시장에 이제 그 컨센서스 예측치가 뭐 얼마나 됐었는지, 뭐 넷플릭스에 대해서 얼마나 기대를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최근 이제 경기 상황 되게 안 좋으면서 3분기 그 기업 실적에 대한 그 기대가 역대급으로 낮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EPS나 이런 뭐 revenue 이런 것도 이제 예상치가 조금 낮았을 수도 있잖아. 근데 그거를 훌쩍 뛰어넘어서 너무 잘했다, 축하한다.
음.
그런데 테슬라는 이제 오늘 아까 우리 뭐냐 한국 시간으로는 내일 새벽에 나오잖아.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 어,
근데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항상 보면 이제 그 시장의 예측치가 항상 되게 높잖아.
어,
아무래도 이제 성장을 하는 기업이니까.
예.
그래서 그냥 나는 또 이제 <laughs> 아, 이 또 이렇게 넷플릭스가 이렇게 딱 이렇게 끌어올린 이 나스닥을 테슬라가 그러는 건 아닌가.
찬물 끼얹은 것 같아가지고. 어,
이 경제 상황이 힘든 거는 테슬라도 영향을 받는데,
사탄 들렸네. 사탄 들렸어. 지금 테슬라를 못 믿는 겁니까?
야, 진짜 발연기야, 손연기야, 연기 왜 이렇게 못해?
사탄 들렸네요, 지금. 어? 내가 지금 여기 머리카락에 잡으려다가 좀 참았어, 지금. 어?
어, 진짜 연기 너무 못하시네.
사탄 들렸네, 지금.
어?
어? 사탄 들렸어?
야, 야, 이 쥐새끼 내가 잡아낸다, 쥐새끼. 어?
지금 테슬라를 의심하는 겁니까, 지금?
의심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똥 같다는 거지. 어? 아, 왜냐면 나는 좀 그게 걸려. 3분기 이제 인도량이 미스가 났으니까.
응.
그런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닝이 영향을 받을 텐데, 괜히 또 이제 시장에서 너네 1년에 50%씩 성장한다며. 그러니까 그게 기본값이잖아. 테슬라는 1년에 50% 이상 성장한다. 근데 이제 그게 좀 어려울 것 같다는 그런 이제 예측도 많고 하니까.
사탄 들렸네, 사탄 들렸어.
어?
사탄 들렸어. 어?
저는 언제나 팩트를 봅니다.
사탄 들렸어. 어?
저는 언제나 꿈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대화가 안 통해. 테슬람들이랑은 대화가 안 통한다. 어? 이래서 사람들이 테슬람을 욕하는 거야.
아, 어.
어? 알겠어? 믿되. 어?
음.
믿고 서포트 하되. 현실은 직시하자. 그래서 또 어닝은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그런데 이제 나는 이제 또 항상 우리가 믿는 게 누구야? 일론 머스크지 아니겠어?
일론 머스크? 어, 어.
일론 머스크가 다 알고 있지. 이렇게 이렇게 다 밑에서 내려다보고 있지.
음.
어, 너네 그렇게 예상하고 있지?
어.
나도 알아, 들아.
당해봐라. 한번 당해봐라.
어?
어?
어휴, 들 내가 모를 것 같냐? 어? 이러고 이제 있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이제 트위터 때문에 일론 머스크도 이제 팔아야 되고 하는데 자기가 팔면 주가가 어떻게 될지 자기도 알잖아.
안 팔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안 팔 수도 있지만
안 파, 왜 지금 그건 한 개인의 희망사항이었던 거고, 그러니까 그냥 이제 여러 가지 시나리오인 거고, 뭐 안 팔고 뭐 다른 방법으로도 할 수도 있는 거지.
왜 희망사항이야?
왜 꼭 팔아야 된다 생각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지금 되게 큰 우리의 옵션 중에 하나잖아.
어. 화두이긴 하지.
일론 머스크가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어. 어. 근데 이제 몰라, 이제. 그건 모르는 거야.
근데 지가 높은 값에 팔려고 그 뭐 주가를 막 이렇게 신경 쓴다기보다는 어쨌거나 지금 테슬라 주가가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 여기서 자기가 엄청난 수량을 던지면 또 한 번 충격을 받을 걸 알기 때문에 이 일론 머스크도 분명히 생각을 하고 있을 거야.
아, 그리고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일론 머스크가 지분 판다고 해가지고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음.
여태까지 되게 여태까지 많이 팔았잖아.
어,
어제 싹 봤어. 일론 머스크가 팔았던 날 테슬라 주가 올랐던 날도 있어.
어. 엄청 빠졌어.
올랐던 날도.
그거는 수량을 엄청 쪼개서, 엄청 쪼개서 좀 적게 던진 날이겠지.
아, 올랐던 날도 있어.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많이 판 날도 올랐던 날도 있어. 아니면은 보합권에서 끝난 날도 있어. 그러니까 무조건 일론 머스크 판단해가지고 맞는 거 아니야. 그거 기관한 세력들이 다 받아가지고 진짜 하면은 또 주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나 어제 싹 봤어. 어. 물론 떨어진 날이 더 많았지만은 오른 날도 있었어. 막 4%, 7% 보합권 이렇게 끝난 날도 되게 많아.
4% 7%가 올랐다고?
어, 오른 날도 있어. 보세요. 한번 궁금하시면은. 일론 머스크가 팔았던 날 싹 다 그 비교해 보십시오. 제가 어제 라이브에서 했습니다.
그 영상 저에게 주십시오.
네.
증거자료 제출해 주십시오.
보십시오. 시간 되시면.
아, 그러니까 하여튼 이제 일론 머스크도 충격이 시장에 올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아마 좀 이렇게 뭔가 보안 장치 혹은 그래도 막 그렇게 큰 충격을 던지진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드네.
아유, 몰라. 그건 나중에 그거 팔면 얘기하자.
음.
나는 이런 얘기 별로 하는 거 싫어. 어쨌든 그 한 개인의 희망사항과 이런 뇌피셜이 뭐 인플루언서들이지.
누군데 그 개인이?
그런 사람들.
뭐 말하는 건지 모르겠네.
유명한 사람들. 그냥 그런 사람들이 얘기하고 그랬던 거. 자사주 매입도 지금 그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막 이슈화가 되고 있는 거고. 그게 지금 확실한 것도 아닌데 이게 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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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되는 거잖아.
자사주 매입은 이제 어닝에서 내일 나올 거야, 여기가.
아, 그러니까는 뭐 질문으로 했다며.
어.
그래가지고 하는데 어쨌든 어, 그것도 어쨌든 그래서 그냥 그런 한 개인의 생각과 희망사항이 이런 SNS 상에서 이렇게 막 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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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이렇게 한 게 나는 별로 이렇게 좋지 않아.
그래서 그건 대답을 해야 돼.
나중에 그냥 진짜 어제 내일 이제 일론 머스크가 얘기하겠지만은 뭐 이제 그거 듣고 그게 팩트만 듣고 하면 되는 건데
너무 수동적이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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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인생이 너무 수동적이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바를 쟁취하지 못한다.
아, 진짜 몰라.
어?
빨리 너 안 나가냐?
너무 수동적이야. 왜 또 얘기하기 싫으냐?
빨리 나가라. 어. 나가 빨리.
이렇게 대화를 회피하시네.
약속이 때문에.
친구들한테 얘기했어. 영상 찍고 나갈 거라고.
아유 진짜 빨리 나가라.
어?
또 괜히 싸우기 전에 또.
어? 진짜. 왜 싸워? 그냥 들으면 되지. 뭘 싸워? 감정이 격해지셨네요. 어? 하여튼, 아, 근데 어닝, 근데, 그냥 내가 믿고 있는 구석은 일론 머스크다. 어, 우리 믿는 우리 일론 머스크가 또 뭔가 또 잘 해내겠지. 4분기 이제 가이던스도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또 이제 뭐 얘기할까? 기대하는 바 있습니까? 내일 어닝에서 나오기를? 기대하는 바?
알아서 잘하겠지.
너 우리 형 못 믿냐? 사탄 들렸네? 어? 사탄 들렸어? 사탄 들렸어 진짜?
아, 진짜 왜 이래, 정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어?
진짜. 여자들 머리 만지지 말랬지. 어? 아, 진짜.
자꾸 사탄 들렸어 이상한 거 봐가지고.
뭘 사탄이 들려.
어?
사탄이 들린 게 아니라.
지금 자꾸 막 이상한 이상한 유튜브 영상 보고 이상한 거 SNS 보고 그러니까는 사탄 들려가지고 지금 참나 진짜. 빨리 가. 어쨌든 우리 내일 이 시간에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길 바라자 <laughs> 진짜.
왜 말 더듬냐?
아, 나는 솔직히 나는 좀 그래도 실적 발표할 때마다 조금 나는 무서워.
어. 뭐.
좀 이렇게 테슬라 실적 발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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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사탄 들렸네. 어, 사탄 들렸어. 테슬라 민족하더니, 어? 참나. 사탄 제대로 들렸네. 어?
아, 좀 무섭긴 해. 근데 좀
아니, 근데 당연해. 어닝이 항상 되게 잘 나와도 주가는 막 빠지기도 하고 막 이랬으니까. 아, 그리고 어닝 전에 이렇게 며칠 주가 오른 거 불안해.
얼마 안 올랐어. 내일
그렇기는 해. 떨어진 거 오른 거긴 하지.
내일 보자. 어쨌든 팩트는 오늘 전달하고 싶은 거는 넷플릭스, 그다음에 국뽕, 우영 한번 보자.
국뽕, 국뽕.
그다음에 내일 테슬라 실적 발표.
엄청 애국자시네요.
그쵸.
어, 애국자시네요. 어?
어, 어, 알겠어.
코 풀어라 가서. 어? 간다.
재밌게 놀다 와.
안녕.
언제 올 거야?
어떡할까? 몰라. 내가 전화할게. 지호 데리러 갈 수 있으면 내가 웬만하면 지호 데리러 갈게. 자기 점심시간 만약에 되면은 지호 픽업. 근데 술 안 먹으니까 괜찮아. 어, 커피 마실 거야.
알았어. 갔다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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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